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즉 유엔 안보리는 전 세계의 평화를 지키는 엄청난 조직이에요. 유엔 안보리는 세계 15개 국가가 모여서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일을 해요. 5개 상임이사국과 10개 비상임이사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들은 전 세계의 군사적 갈등을 관리하죠. 상임이사국은 미국, 중국, 러시아, 프랑스, 영국. 이들은 거부권을 가지고 있어서 중요한 결정을 막을 수 있죠. 그리고 비상임이사국은 2년마다 선출되죠. 그들은 회의에 참여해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국제 평화를 위한 결정을 내려요. 9월에는 한국이 바로 그 비상임이사국으로 의장국을 맡게 되었습니다. 의장국은 회의를 주관하고 의사일정을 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유엔 안보리는 세계 평화의 중심, 한국이 이번 달 의장국이 되면서 그 중심에서 중요한 결정을 이끌고 있다는 사실. 이렇게 유엔 안보리는 평화와 안전을 지키기 위한 핵심 조직, 한국의 목소리가 전 세계에서 커진다는 의미 대단하지 않나요? 구독하고 더 많은 국제 뉴스 알림 받아보세요.